창원 상남동 주상복합 아파트 건물 상가 1층 임대. 주상복합 아파트로 고정 손님이 있는 상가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사장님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내놓는 임대 매물입니다. 가게는 스시집, 카페로 나누어 사용 중입니다. 임대 면적은 25.5평입니다. 건축 무릉도, 근생실산, 주차 대수 965대, 임대 가격은 보증금 3천만 원, 월세 160만 원, 권리금 7천만 원입니다. 입주 시점은 별도 협의입니다. 감사합니다.